안녕하세요. 퍼널모아는 사용자 여러분들 스스로 만드는 홈페이지 제작 도구 서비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PC 화면과 모바일 화면을 번갈아가며 페이지의 레이아웃을 편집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상단의 편집하기 버튼을 눌러서 편집 모드로 바꿔주세요. 왼쪽 하단의 반응형 모드 버튼을 누르시면 데스크탑, 태블릿, 모바일 화면을 선택하는 창이 표시됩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데스크탑 모드이며 태블릿 모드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좁아졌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모드도 눌러보겠습니다. 화면이 스마트폰처럼 아주 좁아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설정을 변경하시면은 PC 화면과는 별도로 모바일 화면에만 원하시는 설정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데스크탑 모드를 눌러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 저장해주세요. 고맙습니다.